네. 이번에는 자연수와 소수자리. 그러니까 앞면에는 자연수와 소수자리고요. 뒷면, 뒷면에는 점격자가 이렇게 있어요. 선생님들 점격자도 마찬가지로 아까 만능 격자판과 마찬가지로 다용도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이거는 쓰임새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우선은 자연수와 소수 자리에 대해서 이걸 보도록 할게요. 초등학교 이 과정이 사 학년, 오 학년 과정에서 이 자연수와 소수에 대해서 배워요. 그러니까 십분의 일을 영 점 일이라고 해요. 영 점 일이라고 아이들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걸 알게 하는 과정이 일 센티미터를, 어? 일 센티미터를 일 센티미터는 십 밀리미터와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십 밀리미터와 같은데, 그래서 일 밀리미터는 영 점 일 센티미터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자, 뒤에 보시면 여기 뒤에 점격자가 있어요. 여기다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여기가 그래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넘었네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열 개죠. 네. 그래서 이것을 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라고 했을 때, 했을 때 설명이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그럼 요 한 칸을 뭐라고 할까라는 식으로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십분의 일이 영 점 일이고, 응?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걸 설명할 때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덩어리가 있는데 한 덩어리를 십 등분 한 것 중에 하나가 십분의 일인데 이것이 왜냐면은 분수 개념을 익혔으니까 그 다음으로 소수에 대해서 소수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 점 일이 십분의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십분의 일을 소수라는 이 소수점을 사용해서 나타나게 되면은 여기서 요게 요 한 칸을 십 등분 한 것 중에 하나를 영 점 일이라고 한다. 이렇게 표시를, 그러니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아이들하고 같이 여기 표 안에서 하게 되면, 그러면 영 점 일이 영 점 일을 또다시 영 점 일을 또다시 십 등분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주 작게. 그러면 이 부분이 요 하나의 요 한 마디의 값은 얼마일까? 그러면은 십분의 일을 또 십 등분했어요. 그러면 십분의 일을 또 십 등분했기 때문에 얼마? 백분의 일이라고 해. 해서 이것을 영 점 영일 이렇게 표시하는 것을 하나의 약속이고 기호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길이라는 게 한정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으면은 이것을 여기 아까 우리 블럭 있죠? 수블럭 있죠? 이게 길게 연결하면은 이게 백 개거든요. 이게 백 개예요. 요 조각이, 요 수블럭이 딱 백 개가 되어 있어요. 카메라 걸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백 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요것을 이렇게 요게 백 개가 덩어리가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이게 지금 하여튼 이렇게 저는 이거 가지고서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잠깐만요. 여기 우선 이렇게 해놓을게요. 여기서 선생님들 이거 음, 이게 백 개는 아니에요. 그쵸? 하지만 백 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백 개 중에서 이거를 열 개로 나눴어. 그러면 이거는 백 개를 열 개로 나누게 되면 열 개잖아요. 그쵸? 열 개니까 왜냐면은 분수의 그러니까 분수 덧셈과 뺄셈하고 할 그리고 소수 파트로 들어오려면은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기본 자연수에 대해서 더하기 파트 연산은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이것을 아이들한테 백 개 중에서 이거 백 개를 열 개로 나눴어. 그럼 이 한 덩어리가 십분의 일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이거를 또다시 열 개로 나눴어. 그러면은 이게 이거, 이게 열 조각이잖아요. 그럼 이거하고 요 한 조각하고 이 한 조각하고 이 한 덩어리하고 크기 비교를 해주는 거죠. 엄청 작은 거다. 그래서 이게 백 개 중에 하나이기, 이 한 블럭이 백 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백분의 일, 백분의 일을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영일 이렇게 그런 것을 이것을 가지고 이게 나타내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들 여기 보시면 소수점 밑에 여기 소수점이 이렇게 살아있어요. 아이들은 처음에 접하는 아이들은 이 소수점에 대해서 이 자릿수를 정확하게 이해를 못할 때가 많거든요.
이 소수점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삼이라는 수다. 삼이라는 수 뒤에는 소수점이 생략이 돼서 이 뒤에 영이라는 수들이 많이 생략이 돼 있지만 이것을, 이것을 굳이 나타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걸 다 생략을 하고 소수점도 그냥 바로 다 생략을 하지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그러니까 삼 점 오를 나타내야 돼. 그러면 요 소수점이라는 그 이 기호 표시가 없이 이거는 삼 점 오야 라고 표시하게 되면 이거는 삼십오잖아요. 우리가 사용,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수이기 때문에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요 사이에 소수점이라는 요거를 표시를 하게 돼 있다라고 이걸 얘기를 해줘요. 삼, 여기 요 뒤에, 그러니까 그 뒤에 숨어있는 수들. 그러면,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이제 자연수와 소수 자리에서 소수 자리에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일의 자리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수는 십 배, 열 배씩 커지는 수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열 배, 십을 곱해주면 일의 자리에서 십의 자리로 가고 또다시 십을 곱해주면 십의 자리에서 백의 자리, 백의 자리에서 또 십을 곱해주면 천의 자리로 가게 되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일에서 천으로 가려면 결과점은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기 때문에 천을 곱하는 수와 같다. 이렇게 설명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반대로, 반대로 일에서 이렇게 소수 첫째 자리로 갈게요. 그러면 이거는 소수 첫째 자리 영 점 일이라는 수는 십분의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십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돼요? 나누기 십을 한 수와 같다. 이것을 또다시 아까 수막대랑 수블럭을 이용해서 설명했듯이 또다시 열 개로 또 나눴어요. 열 개 중에서 또 하나요. 그리고 또다시 계속 열, 십으로다가 계속 나눈 수이다. 이렇게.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거는 일이라는 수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까지 가게 되면은 십 나누기 십 나누기 십 나누기 십 나누기 때문에 나누기 만으로, 만으로 나눈 것과 같은 수가 된다라는 것을 그래서 크기를 비교하면서 자, 이거는 작아지는 수잖아요. 그리고 이쪽은 커지는 수고 해서 이것을 같이 구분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 만능 격자판은 다양하게 용도를 많이 써요. 여기에서 이걸 가지고 도형을 만들기도 하고요. 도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 모양과 어떤 규칙에 의해서 모양을 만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저 같으면은 중학교 아이들 그 함수 파트, 함수라고 해서 그래프 그리는 걸로도 많이 쓰거든요. 그래프 그릴 때 여기서 많이 이용을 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여기 가로에는 그래서 그래프 그릴 때도 이게 점으로 돼 있기 때문에 표시하기도 좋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 만능 격자칸을 아니 아 만능 랑 그러니까 만능가 그러니까 점격자라고 그러죠. 점격자칸을 많이 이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